오늘은 골로새서 2장 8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2장 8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람이 만든 전통과 세상에서 오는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사람들을 사로잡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제는 조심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그런 전통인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 기준을 따라서 온 것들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을 보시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은 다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 헛된 속임수고 그리스도인을 유혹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생명이 없고 그런 헛된 철학은 아무리 깊이 생각하고 연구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인간의 기본적으로 시간이 되면 죽음에 이르는데 그 죽음을 해결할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식과 지혜로는 사람의 죽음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그런 것을 따라가면 결국은 허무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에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그리스도 안에 육체에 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보기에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사람으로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몸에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참 사람이시고 또한 하나님의 모든 것이 임하여 있는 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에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충만하게 거하고 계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충만이 함께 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에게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예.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너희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가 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통치자와 권세는 마귀와 그를 따르는 악한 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머리가 되신다는 말은 그들을 다스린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할례는 구약시대에는 남성의 생식기에 포피를 일부를 잘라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할례가 있는데 그 할례는 손으로 하지 아니하는 할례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육의 몸을 벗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육의 몸을 벗는다는 것은 죽는 것을 말합니다. 죄에 대해서 죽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서 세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는 공동번역에서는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를 받는 것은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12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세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는 마음의 할례인데 육의 몸을 벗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으키심을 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그렇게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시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예. 범죄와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아담의 후손들은 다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 원죄로 인해서 죄의 속성이 있어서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항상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대적하는 관계에서 죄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받지 않은 그런 믿지 않은 상태의 사람들은 죄 가운데 사는 사람들입니다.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육체의 할례는 유대인들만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육체의 할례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약속에서 멀어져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영적으로 죽어 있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위치에 있었고 육체적으로는 무할례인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긍휼과 크신 은혜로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또 제하여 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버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는 수단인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에 의해서 정죄를 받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다면 우리가 죄가 죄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계명은 십계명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이전에는 아담과 하나님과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선악과 언약이죠. 지키면 살지만 어기면 죽는다는 그런 언약이었습니다. 아담이 그걸 깨뜨린 후에는 하나님께서 좀 더 세밀한 십계명을 모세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십계명도 지키면 사는 것이고 못 지키면 죽는 것이었습니다.
계명은 육체를 입은 사람은 도저히 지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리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더 이상 이제는 율법으로서는 정죄를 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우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느냐, 그런 것은 아닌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자각하고 그 죄에서 멀어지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 자체는 거룩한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2절을 보시겠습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네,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할 때는 우리는 그 율법을 어긴 죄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를 입은 모든 사람들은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 율법을 통해서 계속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을 보시겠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네, 율법을 행해서 의롭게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율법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지켜야만 한다고 말씀합니다. 어느 것 하나라도 어기게 되면 저주 아래 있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율법을 지켜서는 의롭게 될 육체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6절을 보십니다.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네, 율법은 정죄를 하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지키지 못하면 죄인이 되는 것이죠. 그 죄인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을 보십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 태어나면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을 받는 기준은 무엇이겠습니까? 율법인 것입니다. 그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법인데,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의 저주를 더 이상 받지 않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율법 아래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키지 못한 모든 율법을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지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율법을 완성을 하신 것입니다. 지키지 못한 율법은 완성을 하셨는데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형벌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형벌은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는 그 말은 원어적으로는 갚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값을 다 치르고 갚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면 모든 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해야 될, 우리가 지켜야 될 모든 율법을 대신 지키신 것이고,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네. 통치자들과 권세들, 그들은 마귀와 그를 따르는, 그를 추종하는 악한 영들입니다. 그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이기셨다고 말씀합니다. 마귀는 죽음의 권세를 갖고 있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마귀는 분명히 자신이 승리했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마귀의 죽음의 권세가 깨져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로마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전리품을 이끌고 로마 대로를 따라서 개선행진하는 그런 모습으로 표현을 합니다. 문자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마귀와 그를 따르는 악한 영들의 무장을 해제하시고 그들을 포로로 전리품으로 이끌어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렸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구경거리로 드러내어 보여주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마귀와 그 추종하는 세력들이 더 이상 우리를 죽음으로 위협하지 못하도록 예수님께서 그들을 구경거리로 삼으신 것입니다. 또한 14절에서 우리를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인해서 죽음으로 몰고 가는 율법에서 벗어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계속 정죄감을 주는 것은 속임수인 것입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벗어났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의 정죄감에서는 완전히 벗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빠져 있으면 속임수입니다. 마귀의 속임수에 빠지지 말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오늘도 우리의 귓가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계속 정죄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마귀의 속임수에 불과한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결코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귀의 정죄를 더 이상 받지 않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속임수에 빠져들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율법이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율법의 정죄, 율법에서 정하는 죽음에서 우리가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이 우리와 상관이 없게 된 것은 아닙니다. 그 율법은 그 안에 계명이 있습니다. 십계명이 있는 것이죠. 이 계명은 사랑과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고 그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이제는 계명이 우리를 정죄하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율법이 아닌 것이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아 알게 되는 수단으로 선용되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너는 율법을 지키지 않았으니 너는 죄인이다. 이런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매우 중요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는데 그리스도 예수는 어떤 분이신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그의 몸에 거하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주로 우리 마음에 받아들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예수님 이외에 어떤 인간이 만든 그런 철학이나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런 초등학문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오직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되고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 나를 정죄해서도 안 되지만 다른 사람을 또한 정죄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정죄하는 사람들이 성경에서 누가 있었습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누굽니까? 그렇죠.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구약에 있는 율법을 다 지킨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율법을 가지고 유대주의 율법을 다시 또 만들어서 그것을 지켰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온전한 율법이 아닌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믿었던 유대주의 율법은 그 안에 예수님이 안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자기들이 만든 율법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골로새서를 통하여서 골로새 교인들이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이 골로새 교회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사람들의 지식과 지혜를 통해서 만들어진 철학과 세상 학문, 초등학문을 통해서 그들을 사로잡는 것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만들어진, 세상에서 오는 그런 초등학문, 인간이 만든 철학은 사람들을 사로잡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생명으로 이끄는 힘이 아니고 허무함으로 이끄는 힘인 것입니다. 그 길 따라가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오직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닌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므로 그런 세상 철학에 인간이 만든 학문에 이끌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 기록된 율법, 그 중에서도 특히 계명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수단으로 선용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계명으로 인해서, 계명을 못 지킨 걸로 인해서 우리가 정죄함을 받고 그리고 사망에 이르는 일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에 의한 저주가 이제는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죽음에 이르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못 지킨 걸로 인해서 더 이상 그것으로 인해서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통하여서, 율법을 선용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 나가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은 순간적으로 받았지만 성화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루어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의 기초가 되는 것이 율법인 것입니다. 십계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십계명에는 담겨 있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이 나와 있는 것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 간의 사랑, 사람들 간의 사랑을 하는 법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계명은 사랑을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이 계명을 가지고 우리가 성화를 이루어 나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